가족들과 바다로 계곡으로 요즘 물놀이 가는 분들 많으시죠? 놀러 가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게 있다고 합니다. 서윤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지난해 여름 인천 앞바다에서 열세 살 소년이 이안류에 휩쓸려 해변에서 팔백 미터 떨어진 곳까지 떠밀려 갔다가 구조됐습니다. 며칠 뒤 울산 앞바다에선 열여섯 살 청소년이 같은 이유로 표류하다가 구조됐습니다. 생존 수영을 배운 이들은 구조대가 올 때까지 이십 분가량을 바다에 떠 있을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생존 수영이 목숨을 구하는 일이 늘면서 울산에서도 사 년 전부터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생존 수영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키보다 깊은 곳에서 빠져나오는 방법과 페트병을 이용한 수영법 등을 일 년에 열 시간씩 배웁니다.
나중에 실제 상황에서도 어, 올바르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중에서도 필수는 도구가 없어도 가능한 누워뜨기입니다. 힘을 빼고 물 위에 누워 가슴과 배를 앞으로 내밀고 팔을 어깨 너비로 벌립니다. 조그만 통이라도 있다면 여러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작은 부유물로도 간단한 요령과 자세만 익히면 여러 사람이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습니다.
이삼십 분 정도면 누워뜨기 같은 생존 수영법은 금방 배울 수 있거든요. 이걸 배움으로써 불시에 강이나 바다에 빠졌을 때 구조대가 올 때까지 버틸 수 있는.
성인이나 청소년도 시체육회 등에서 무료로 생존 수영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유비씨 뉴스 서윤덕입니다.